내일 새벽부터 서울 택시 기본요금이 이십 퍼센트 이상 오릅니다. 버스와 지하철 요금도 인상을 앞두고 있어서 시민들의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. 얼마나 오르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내일 새벽 네 시부터 택시 요금이 인상됩니다. 기본요금이 천 원 오르는 데다 기본요금을 적용하는 거리도 줄어듭니다. 추가 요금이 백 원씩 오르는 거리는 백삼십이 미터에서 백삼십일 미터로 줄어들고 시간 요금도 삼십일 초당 백 원에서 삼십 초당 백 원으로 더 오릅니다. 자, 심야 시간대 요금 부담은 이미 지난해 십이월부터 커진 상태죠. 심야 할증 시간이 두 시간 빨라졌고 또 밤 열한 시부터 새벽 두 시 할증률은 두 배로 높아졌습니다. 서울뿐만이 아닙니다. 다른 지자체들도 요금 인상을 준비하고 있는데요. 난방비 부담에 이어 대중교통 이용비마저 줄줄이 인상되면서 시민들이 체감하는 부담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.